심심하니까, 어, <laughs> 심심하니까, 어, 어, 연예인 흑역사, 흑역사, 흑역사 찾아보기 하자. 흑역사. 아, 궁금하지. 자, 흑역사나 변천사. 여러분 생각나는 연예인 있어요? 어, 생각나는 연예인 있으면 얘기해봐. 어, 자, 누구부터 찾아볼까? 여러분들 추천대로 시작할게요. 어. <clears throat> 열세 살 때 만들어서 그런가? 어. 자, 수지? 어, 수지, 아이유? 아이유? 자, 아이유부터 볼까? <laughs> 아이유? 아, 아이유. 아이유가 구십삼 년생이네. 어, 백육십일이네. 어, 키까지 정확하게 나오네, 요즘에. 어. 자, 아이유 옛날 사진부터 한번 봐보자. 사진은, 저기 뭐야. 구글에서 검색해야 잘 나오더라, <laughs> 구글. 구글이 잘 나와. 어, 왜냐면, 어, 구글은 뭐, 지워다, 지워달라 이런 거 이런 거 없, 어, 안 지워주잖아. 자, 구글이 제일 정확해. <clears throat> 자, 아이유 옛날 사진 한번 볼까요? 어. 변천사 이런 거 누가 해놓은 거 없나? 아, 아이유 변천사 있다. 어, 있어. 아이유 있어. 아이유 변천사 있어. 자, 아이유 변천사. 아, 이거는 변천사가 아니라 저기 사진만 그냥, 어, 얼굴만 모아놓은 거잖아. 아, 누가 해놓은 거 없나? 아이유 변천사? 자, 여러분도 같이, 어, 여기 있다. 아이유 변천사 네이트 판에 있다. <clears throat> 아, 여기 하나 있다. 찾았다. 근데 이거는 저기 그런 게 또 있어. 팬이, <laughs> 팬이 만든 거랑 안티가 만든 거랑 또 다르잖아. 팬이 만든 거는 이쁜 사진만 모아서 팬이 만들고, 그쵸? 안티는 못생긴 사진만 모아서 만들잖아. 아이유 똑같이 생겼는데? <clears throat> 아이유 지금 딱 봐도 그냥 아이유, 아이유 같이 생겼네. 어, 어렸을 때도 사진이 있었던 거, 아, 쌍꺼풀이 있었나봐, 그쵸? 어. 요즘에 아이유 까는 글이 있어도 속상하대. 어. 이거 뭐지? 턱선, 턱선이 똑같다. 이거 뭐, 뭐, 무슨 말이야? 아, 입모양. 아이유 쌍꺼풀 라인 또 뭐라 하시던데? 어렸을 때랑 지금. 아, 인, 인 아웃라인, 오른쪽 아웃라인.
아, 모태 앞트임, 모태 앞트임. <clears throat> 아, 이 사람 진짜 아이유 팬인가 보다. 아이유 막 모태 앞, 앞트임 막 이런 것까지 어, 해놨어. 몽고주름이 뭐야, 몽고주름? 몽고주름이 뭐길래 지금 몽고주름 얘기를 하고 있지? 몽고주름이 뭔지도 좀 알아보자. 몽고주름이 뭐야? 자, 몽고주름에서 아, 앞트임까지, 에이서 제트까지. 어. 동양인의 눈성형 시 꼭 필요한 몽고주름 해소. 아, 아, 앞, 앞트임을, 아, 앞트임 트는 걸 이걸 몽고지, 몽고주름이라고 그러는 거구나. 동양인 눈꺼풀의 상징이 몽고주름. 아. 아프리카 로그아웃 돼요. 이걸 보는 게 제일 낫겠지. 몽고 지식, 지식백과. 몽고주름이란 무엇이냐. 눈시울을 덮는 눈기, 눈꺼풀의 주름. 그림 없어? 아, 뭐 이런 거에 그림도 안 그려놨냐, 몽고주름. 내향과 피부를 뭐 앞트임하고 관계 있는 거 봐. 앞, 앞트임하고. 어쨌든 어, 아이유는 몽고주름이 없음. 음. <coughs> 아, 이거 웃기다. <coughs> 아, 아이유 눈에서, 아, 어, 아이유 눈에서 저기 쌍꺼풀을 지웠더니, 어, 캡처야? 쌍- 쌍꺼풀 지웠더니, 어, 저기, 저 걔 닮았는데? 걔 누구죠? 어, 박성광이랑 같이 개코에 나왔던 여자 있잖아. 아, 걔, 걔 닮았는데? 어, 걔 닮았네. 어. 무슨 노출 사진을 봐. 어. 아, 이것도 코를 납작하게 한 건가 보구나. 어. 아, 여자 연예인 중에 걔 있는데? 박성광이랑 같이 박지선 그래, 박지선. 어, 이거 이, 이거 보면 요부기견 보면 박지선 닮았다. 약간 박지선. 어, 맞아. 아, 무식이 고마워. Thank you. 어.
어, 아이유 엄청 귀여웠네. 아이유 엄청 귀여웠네. 어, 엄청 귀엽다. 이거 왜 큰일 나? 이거 왜 큰일 나? 아, 왜 큰일 난다는 거야? 아, 왜 큰일 나는 거야? 그냥 보는 건데 뭐 어때? 야, 아이유 원체 이뻤네. 어, 옛날 어릴 때부터 아이유도 완전 이뻤네. 그쵸? 어. 재밌는데? 어, 아이유 말고도 누구 볼까? 아니, 아니, 이거 사, 인터넷에 있는 이거 보는데 이거 무슨 신고를 먹어? 아, 이거 신고를 왜 먹어? <clears throat> 아니, 뭐, 지은 죄, 지은 죄가 있어야, 뭐, 여기, 어, 뭐, 그거 아니, 지은 죄가 없는데 뭘. 어, 열이형 삼십사 만 피씨에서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해도 좋고요. 아니면 차라리 이 번, 어, 열이형 삼십사 만 피씨 이 번도 추천합니다. 어. 네, 완벽한 손님 어서 오시고. 어제 콜라 먹었는데 왜 어떻게 먹어요? 어. 이틀은, 어, 물이 됐어요. 어, 물이지. 어. 수지? 아, 수지도 볼까, 수지? 아, 그래, 수지. 자, 수지도 한번 볼게요, 수지. 어. <clears throat> 열이형 피씨는 전부 다 그 파면 있는 거 다 중고입니다. <clears throat> 중고고요, 블링님. 새 거만 그 가격이 안 나오죠. 오버워치 이벤트 늘 그렇죠. 열한 시 반. 자, 수지도 한번 볼까, 수지. 수지로 하니까 잘 안 나와요. 미스에이 수지로 하는가? 자, 수지 변천사. 어, 관련 이미지 있다. 이거 보자. 아, 이거 수지 백, 배걸 굿걸? 아, 배드걸 굿걸, 굿걸 할 때, 아, 그때 이렇게 생겼었다고?
혜리, 혜리? 아, 여기, 여기, 여기도 있다. 이천십 년. 아, 이거 잘 해놨는데. 이천십일 년. <clears throat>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어, 이게 정리 잘해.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에 수지래. 이천십. 어, 이건, 이거는 좀 느낌 확 다른데? 한 육 년 전이니까. 이천십이 년이래. 아, 젖살 빠졌다고. 수지가 캐논 광고도 했었어? 몰랐네. 어. 아, 근데 여자들은 얼굴이 진짜 다양한 것 같아. 그 화장하고 느낌마다 전부 다 완전 다르네. 어. 자, 또 누구, 어, 좀 더 찾아보자. 어. 아, 헤어라, 헤어라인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헤어라인. 그래, 뭐 연예인들은 헤어라인만 바뀌어도 느낌 확 다르더라. 남자 연예인 또 헤어라인 많이 바꾸던데, 그쵸? 야, 어, 애들 대단하다. 또 이런 거를 전부 다 사진으로, 어, 캡처해서, 어, 짱인데. 전효성? 전효성 뭐야? 전, 전효성은 내가 잘 모르는 사람인데 한번 볼게요. 전효성 변천사 이것도 있나 보자. 아, 요즘에 막 이런, 이런 거 엄, 엄, 엄청 저기 하는구나. 너네 뭐, 한- 너네, 너네 뭐 하고 노는 거야, 지금? 왜 멍멍멍 그래요? 혜리는, 혜리는, 혜리는 내가 뭔가, 어, 들은 얘기가 하나 있는데, 아, 이거 말할 순 없고. 전효성이 걸그룹이에요? 잘 몰라서 <laughs> 미안해요. 아니면 탤런트야?
아, 시크릿이야. 아, 이건, 이건 가슴의 변천사? 이건 뭐야? 아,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래? 뭐, 왜 십구 금이야? 전효성. 아, 가슴 때문에. 아니, 별로 안 좋아해. 저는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임창정? 임, 아, 일베. 일베 저장소는 디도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일베 있는 글이구나. 그 다음에 아까, 누-, 아까 누구? 혜리? 혜리 볼게, 혜리. 혜리 변천사. 걸스데이 혜리, 어, 변천사 과정. 네이트 판이네. 걸스데이. 이때는 쌍꺼풀 없었네. 어. 아, 이거는, 이거는, 저기 뭐야. 누군지 모르겠다. 얼-, 얼굴이 원래 약간 까무잡잡한 스타일인가? 하얀, 하얀 톤은 아닌 것 같은데, 얼굴이. 그쵸? 하얀 톤은 아닌 것 같아. 어, 느낌 완전 다르네. 어. 아, 이거 왜 그래, 이거. 아, 이거 왜 이래. 상암 다녀왔어? 어, 뭔 일 없는데 왜? 사진 열네 장으로 보는 혜리 변천사. 이천십 년. 만 십육 세 걸그룹, 걸그룹 데뷔한 거야. 와.
아, 연예인 사진 보길래 그냥 심, 심심해서 봤어요. 심심해서. 잠깐만. 어. 아, 심심해. 아, 오늘 피곤해서 게임 못하겠네. 아.